In the silence of the hour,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I hear your voice, I feel your power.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에스더 삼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인을 진멸하려는 하만의 계획이 일사천리로 진행됩니다.
This place is not by chance, I know
제비를 뽑아 유다인 진멸 날짜를 열두째 달 십삼 일로 정했습니다.
you've called me here to rise.
그런 후 하만은 왕에게 유다인 진멸을 허락받습니다. 이에 유다인 진멸 내용의 조서가 페르시아 온 지방에 반포됩니다. 칠 절은 유다인 진멸의 날이 결정되는 내용입니다. 모르드개와 그의 민족 유다인을 죽이라는 하만의 음흉한 생각은 계획대로 하나씩 실행되었습니다. 먼저 하만은 유다인을 진멸할 날짜를 정했습니다. 하만은 가장 적합한 날을 정하기 위해 제비를 뽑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아수르의 왕이 제십이 년 첫째 달인 니산월을 부르, 즉 제비가 하만 앞에 던져졌습니다. 그 결과 같은 해 열두째 달인 아달월 십삼 일로 결정되었습니다. 칠 절에 부르는 제비 뽑기를 뜻하는데 고대 페르시아 말입니다. 히브리어로 고랄이라 부르는데 이는 원래 제비 뽑기를 할 때 사용하는 돌을 가리킵니다. 제비 뽑기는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이스라엘 등의 고대 근동 사람들이 어떤 일을 알아보거나 결정할 때 흔히 시행하던 방법입니다. 성경에서도 어렵지 않게 그 예를 찾아볼 수 있으며 이스라엘이나 이방인 모두 이 방법을 활용했습니다. 이방인이 제비 뽑기를 한 예로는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을 나누거나 매매할 때, 이방 선원들이 바다에 대풍이 내린 원인을 찾을 때, 로마 군병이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가질 때 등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 제비 뽑기를 한 경우로는 아론이 속죄제와 속죄 염소를 정할 때, 출애굽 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각 지파들이 기업인 땅을 나눌 때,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하나님께 바친 물건을 훔친 자를 찾을 때, 사무엘이 이스라엘 초대 왕을 선출할 때, 다윗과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일할 직무자를 뽑을 때, 가룟 유다가 죽은 후 제자들이 그를 대신할 자를 뽑을 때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눈여겨볼 부분은 이스라엘 백성의 제비 뽑기 예들 중 다수가 하나님 명령으로 시행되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이 때때로 제비 뽑기를 명하셨다는 것은 이 방법을 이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도 하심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의 경우도 하만이 하나님 백성을 죽이기 위해 제비를 뽑았어도 그 방법의 선택과 과정, 결과는 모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제비 뽑기를 믿음이나 기도의 대체 수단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임과 동시에 성도의 일상적 의무이며 특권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선지자들이 신약의 예수님을 비롯한 제자와 사도들도 성도들에게 항상 기도할 것과 믿음과 인내로 기도함을 강조했습니다. 성도는 아무 일에나 제비를 뽑거나 제비 뽑은 결과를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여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은 유다인의 진멸 수락입니다. 유다인의 진멸의 날짜가 결정되자 하만은 왕에게 나가 공식적인 허락을 받아내기 이릅니다. 왕을 알려란 하만은 먼저 유다인을 왕의 나라 각 지방의 백성들 사이에 흩어져 있는 한 민족으로 소개합니다. 이처럼 하만은 이 민족이 어느 민족인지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이는 민족의 이름조차 언급할 필요가 없는 하찮은 백성을 암시하려는 의도일 수 있습니다. 또는 왕이 이미 유다인에 대해 아는 바가 있거나 나중에라도 다른 신하들을 통해 알게 되면 하만 자신의 잘못된 고소가 탄로날 수 있으므로 이를 미연에 방지하려는 의도일 수도 있습니다. 민족 이름을 말하는 대신 하만은 왕이 통치하는 이 나라 방방 곳곳에 그들이 퍼져 있다는 점만 부각시켰습니다. 왕국 전역에 거하기 때문에 혹은 그들이 하나로 뭉쳐 무리를 일으킨다면 나머지 백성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그 다음 하만은 이 민족의 문제점으로 그들이 자신들만의 법을 고수하고 왕의 법률을 무시한다고 고발합니다. 하만은 그들의 법률이 모든 백성의 것, 즉 왕의 법률과 다름을 언급하며 그들의 배타성과 민족주의적 성향을 지적합니다. 이는 페르시아에 사는 여러 민족 중 이 민족만이 나라의 저해 요인이며 이들이 앞으로 왕에게 반기를 들거나 나라에 해를 끼칠 수 있다는 암시적인 지적입니다. 하만은 이런 민족을 내버려두는 것은 왕에게 적절치 않은 처사라 언급합니다. 특히 하만은 왕에게 적절하지 않음을 강조하여 왕으로 하여금 이 민족을 처벌하도록 유도합니다. 이제 하만은 자신의 계획인 유다인 진멸을 왕이 공식적으로 수락하고 시행하기를 촉구합니다. 하만은 진멸이라는 구체적 처벌 방안을 제안함으로써 이것만이 왕이 이 민족에게 내릴 가장 적절한 처벌임을 암시합니다. 또한 왕이 다른 대안을 생각할 틈을 갖거나 그럴 필요를 느끼지 못하게 합니다. 이처럼 하만은 자신의 추악하고 야비한 계획을 이루기 위해 유다에 대해 단편적인 부분만 부풀려 왕의 오해와 공분을 사려 했습니다. 유다인은 하나님의 율법을 그들의 법으로 지켰으나 그렇다고 해서 페르시아 법을 거부하진 않습니다. 또 실제로 이 민족 중 한 사람인 모르드개는 왕의 법을 지켜 왕의 목숨과 나라의 위기를 구한 충성스러운 신하였습니다.
왕의 생명을 구한 자를 죽이라고 권했다는 것이 왕이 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만은 개인 재산 중 은 일만 달란트를 달아서 국고에 넣어 담당자들에게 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일 달란트는 약 삼십오 킬로그램에 해당하므로 일만 달란트는 삼십오만 킬로그램, 즉 삼백오 톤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하만은 왕이 현 국고 상황을 염려하거나 이를 추진하는 데 들어갈 불필요한 인력과 경비를 염려하여 주저할까봐 미리 선수를 칩니다. 유다 민족을 진멸하는 것이 왕과 나라에 반역하거나 해를 끼칠 가능성의 싹을 자를 뿐 아니라 국가 경제에도 이득이 됨을 강조하며 왕의 허락을 유도합니다. 왕은 하만의 모든 제안을 받아들이고 모든 것을 하만의 손에 일임합니다. 왕은 승인을 표시하는 인장 반지를 하만에게 빼줌으로써 하만의 제안을 공식적으로 수락합니다. 그리고 은과 유다인을 하만에게 넘기며 하만의 눈에 좋은 대로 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은이 하만이 약속한 자금을 가리키는 건지 국고 자금을 가리키는 건지는 확실하지 않으나 사 장 칠 절을 참고하면 전자일 가능성이 큰 것 같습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은 하만과 왕에 대하는 하만이 어떠한 자인지 잘 보여줍니다. 하만은 상대가 원하는 것을 파악하여 논리적인 말로 상대방의 호감을 사고 상대방을 압박하지 않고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쟁취하는 자입니다. 그는 자신의 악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상대를 속이거나 악한 일에 끌어들이는 것을 거리끼지 않는 불의한 자입니다. 저자는 하만이 아각 자손임을 다시 언급하고 여기에 그의 정체가 유다인의 대적임을 덧붙입니다. 과거 그의 조상이 이스라엘 대적이었듯이 현재는 하만이 유다인의 대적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은 유다인 진멸 조서 반포입니다. 이제 하만의 명에 따라 유다인 진멸 조서가 온 나라에 반포되었습니다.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들이 소집되어 대신과 각 지방과 민족의 관리들에게 왕의 이름으로 글을 썼습니다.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기록되었고 이 조서에는 왕의 승인을 나타내는 인장이 찍혔습니다. 또 그해 열두째 달 십삼 일에 유다인 모두를 죽이고 재산을 탈취하는 내용이 적혔습니다. 이와 같이 문서 사본이 모든 백성에게 법률로 반포되어 그날에 준비할 수 있도록 조치되었습니다. 육 절은 어명에 따라 신속히 이 사본들을 반포했습니다. 도성 수산에도 이 법률이 반포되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왕과 하만은 일상으로 돌아가 포도주에 빠졌습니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있는 동안 도성 안의 백성은 충격과 혼란에 빠졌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만은 유다인 전체를 말살하기 위해 왕에게 유대인의 특이성과 법의 자리 지적하며 그들을 없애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왕의 인장을 받아 조서를 보내고 전국의 유다인을 죽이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하만은 정치적 권력과 개인적 원한을 이용하여 하나님 백성을 제거하려 하지만 이것은 결국 하나님 섭리를 드러내는 도구가 됩니다.
에스더서는 하나님의 이름이 없지만 그분의 뜻과 계획은 배후에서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세상 권력 앞에 불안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악은 일시적으로 성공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며 반드시 정의로 심판하십니다. 위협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십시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눈에 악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당신의 손길이 여전히 역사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하만의 제비 뽑기에도 왕의 무관심 속에도 주님은 주님의 백성을 위한 시간을 준비하고 계심을 봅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섭리를 믿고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현실 속에서 하나님 이름을 드러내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르드개처럼 두려움 속에도 진리를 지키게 하시고 에스더처럼 용기를 내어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Though the world may turn away, I choose to walk in your way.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For such a time as this I stand. You've placed a purpose in my hand. For your kingdom I will try. If I perish, I will die. My life is yours, O Lord, I say. Lead me boldly on your way. Like Esther standing near the throne, she did not walk the path alone. With trembling heart, she still believed.